네, 안녕하세요, 스승님.
예, 안녕하세요. 자, 오늘 이제 초학자분이 오셨기 때문에 그 합에 대해서, 천간합에 대해서 한번 해볼 거예요.
안녕하세요. 네.
자, 천간은 모두 몇 개잖아요? 10개잖아요. 그렇죠?
예.
16들이 있는 거죠?
네.
16들이 파트너를 갖게 되면은 5팀이에요.
네. 네.
한 1대1로 다 파트너가 돼야 되니까. 그렇죠?
네.
5팀이죠? 자, 우리 5팀 한번 해볼게요.
네.
자, 왼쪽에다가는 갑, 을, 병, 정, 무까지 세우자고요.
네.
세웠어요?
네.
이쪽에 세울게요. 무토 다음에 기토죠?
기,
예.
기, 경, 신, 임, 계야.
병신, 임, 계.
그러면 양쪽에 갑, 을, 병, 정, 무, 기, 이쪽은 무, 기, 경, 신, 임, 계. 그러니까 5대5로 세워버린 거예요.
네.
네.
맞죠? 그
네, 네.
네.
다음에 이제 짝짝꿍을 할 거 아니야. 그렇죠? 갑목하고 누구랑 짝짝꿍? 옆에
기토요.
또요.
기토하고 있네. 그 줄 세운 걸로 합시다.
네.
을목하고는 옆에
경금입니다.
경금,
경금하고, 그렇죠? 그 다음에 병화하고는 옆에
네.
신금,
신금입니다.
신금이고, 정화하고는 옆에
네.
임수입니다.
임수하고, 그 다음에 무토하고 옆에는
계수.
개수,
계수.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그럼 자, 어떻게 변하느냐? 갑기합 토죠?
네.
갑기합 토야. 자, 흙이 생하는 거는 토생 금이죠?
흙이생 금. 네.
그래서 을경합 금이 떨어졌어요.
네.
아,
쇠가 생하는 거는 금생
수.
수, 예.
수죠?
네.
그 다음에 병신합 수가 떨어진 거예요.
병신합수. 네.
물이 생하는 거는
나무,
나무입니다.
수생 목이지?
목.
목, 예.
네.
그러니까 정임합 목이 떨어졌어요.
네네.
예.
그 다음에 나무가 생하는 거는 목생화죠?
불기운입니다. 네.
예.
무게 화로 떨어지는 거예요.
계합화.
이해되셨죠?
네.
예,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